안녕하세요. 갑오징어나 문어 낚시를 하기 위해 낚시대를 찾는 분들에게 가성비 좋은 LEYDUN ZORO 낚시대를 소개해드리는데 주요 특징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LEYDUN ZORO 낚싯대는 크로스 카본 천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더 많은 카본 천층이 서로 겹쳐져 있어 다양한 힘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낚싯대의 강도를 극대화하면서도 경량화를 이루어내어 사용자에게 보다 뛰어난 내구성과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이 낚싯대는 고품질 가이드링을 사용하여 더욱 부드러운 라인 아웃을 가능하게 합니다. 라인 손상이 거의 없고 빠른 열 발산 기능을 통해 장시간 낚시에서도 라인이 마모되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이는 낚시줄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낚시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고감도 카본 휠 시트를 채택하여 물고기의 미세한 물림 신호도 즉각적으로 수신할 수 있습니다. 민감도가 중요한 상황에서 낚시 성과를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그립감은 낚시하는 동안 편안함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낚싯대의 팁 부분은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매우 가늘고 민감하며 빠르게 전도됩니다. 이로 인해 작은 신호나 떨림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으며 더욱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특히 갑오징어나 문어와 같은 민감한 어종을 낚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강화된 EVA 폼 소재의 그립은 쉽게 변형되지 않으며 통기성과 발한성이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손에 땀이 차지 않고 편안하게 유지됩니다. 이러한 그립은 장시간 낚시를 하는 동안 피로를 덜어주며 낚싯대의 조작을 보다 쉽게 만듭니다. LEYDUN ZORO 낚싯대는 크로스 카본 천을 사용하여 경량화와 강도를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고품질 가이드링과 고감도 카본 휠 시트, 티타늄 합금 막대 팁은 낚시 효율을 극대화하며 EVA 편안한 그립은 장시간 낚시에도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낚싯대는 특히 갑오징어와 문어 낚시에 특화된 설계로 낚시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더욱 자세한 확인이 가능하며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